How you been? It's been a while since I've seen your face. I just wanna know that you're doing okay. 'Cause I miss my friends.
야, 진짜. 미국은 얼음 없이 시키면 이렇게 꽉 채워서 줍니다. 최고지. 날씨 너무 좋아, 저기 오늘. 그치? 날씨가 맞잖아. 인스타에 나온 애들이야. 레모네이드 파는.
왜?
이거 인스타에 나와.
응.
와, 대박. 레모네이드 파네. 여기 아이가? 여기다. Wow. 귀엽지? 근데 어디 열렸을까? 근데? 와, 저기 이쁜 거 많다. 약간 비슷하긴 하다. 예전에 봤던 데랑. 와, 이렇게 카페도 같이 되어 있구나. 너무 귀엽잖아. 저희는 그냥 갑니다. 자,
우리 오늘 좀 과일 안 살래? 과일.
안 사고 싶어.
과일?
이거 얼려 먹을까? 청포도?
아니?
그럼 뭐 먹고 싶어?
좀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과일 좀.
그거는 납작복숭아. 납작복숭아 살래?
수박 하나 썰어보자. 어?
납작복숭아 살래?
수박 하나 썰어봐.
<laughs> 아, 그걸 어떻게 해서 그래. <laughs> 이걸로 된 거야?
예.
결정됐어? 살 거야 말 거야 이거? 도넛 피치야 여기는. 여기는 이름이 도넛이에요, 도넛. 보인다. 되게 폭삭 익어 보이지 않아?
아, 별로.
토마토 모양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50% 할인하고 있어요. 홀푸즈 아이스크림 50% 할인하고 있다?
진짜로요?
예. 저기요, 선생님. 그러면 파인애플 사보자.
파인애플 아닌데?
오른쪽이 파인애플이야.
이거 석류다 그래도 딸기가 아니라.
석류가 아니라, 딸기는 저기 있잖아, 왼쪽에.
어?
왼쪽에 있잖아, 딸기.
딸기는 니 거 아니다, 내 거다.
내 끼다. 꼴랑 수박을 사러 왔다니. 아이스크림은 다음입니다. 야, 진짜 할인된다. 헉, 이거 원래 9달러짜리거든. Yes. Thank you.
저희는 오늘 남편이 타코 먹고 싶다 그래서 치폴레 왔습니다. 타코가 진짜 파는구나. 자기는 무슨 밥이죠? Rice 중에?
White rice.
White가 맛있어? 맛있어요?
응.
그랬어?
누가 봐도 제 목소리였어.
맞나? 나는 걔 영수일 줄 알았어.
아니, 가구 이래나 저래나 안 팔리면 똑같은 거 아이가?
응. 알겠다고.
아니다, 아니다. 지금 다시 컷해.
아, 됐거든. 아, 컷 안 한다. 그런 거 없다.
카트.
응. 나대지 마라, 애기야. 우와, 이거 백합 아니야?
근데 여기 왜 안?
우리 그냥 심심해서 온 것 같아. 심심해서.
여기 제일 만만하긴 해.
원래 뭐. 오늘 메뉴는 뭐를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 아이스크림 신상이 나왔어, 자기 아이스크림 신상. 아니, 자기야, 이게 그렇게 맛있대. 피스타치오. 자기야, 이게 그렇게 맛있대. 자기 이거 진짜 그렇게 맛있대. 이거 한번 사보자.
Hello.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Hello.
이거 뭐지?
Salad.
마시멜로구나.
And what kind of I need to preparing it before visit there?
남편 통화할 때 간식 몰래 사기.
Okay.
이 신상 나왔다, 신상.
지금 뭐하러 왔는데 지금?
수박맛. 어? <laughs> 벌써 다 끝났나?
어?
저는 요거 살 거예요. 이건 우리가 자주 먹는 거.
야, 파스타.
파스타.
그치. 애기다, 애기.
완전 귀여워. 헐, 애기들이야.
완전 애기다, 애기.
안녕. 밥 먹어?
건들지 마세요.
이거 여기 사진 찍어라. 여기 사진 찍어줄게.
여기 좀 멋있다.
응, 여기 서봐.
어?
응. 여기 예쁘다.
맞나?
응. 노란 다리가 진짜 이쁘긴 하네. 와우. 멋있다. 아, 너무 예쁘다. 응.
총 여기서 진짜.
아네. 귀여워. 치즈 왔어요.
집에 와서 수박 잘라 먹으러.
수박 근데 그거 별로 맛없더라.
난 맛있던데.
뭔가 트조 수박이 맛있을 것 같아. 벤앤제리 진짜 많다. 오늘 도대체 뭐 사러 오신 거예요?
피자 먹고 싶었는데
안 된다.
피자가 맛없었거든. 어, less sugar.
그럼 나는 저 파이.
Less sugar.
쟤 뭐 먹을래? 저기 키위랑 이게 strawberry 어때?
이거 맛있겠다.
응.
자기는
Strawberry랑 그거구나. 아, 나 바닐라 말고. 두 번째 거. 어. 그래?
자,
네.
별로 얼마 안 하네.
그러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넣어놔. 넣어, 아주 그냥.
저거랑 맛있다.
도대체 언제 났어요, 이거? 어? 왜? 안 돼. 그만해.
샤워도 맛없다.
안 된다.
그거 맛없다.
맛있겠지? 가자. 숟가락 두 개. 예, 저희는 오늘 야식을 할 겁니다. 야외 야식. 여기 앉을까? 자, 꺼내보세요. 남편은 사워도우에 계란을 올려서 먹을 거고요. 저는 이걸 먹을 거예요. 도서관 앞에서 식사라니.
야, 이거 6월 29일까지네.
응, 내 생일까지였어.
미쳤네. 왜 안 버렸는데?
어쩌다 보니. 행복하세요, 선생님?
응?
어때? 상한 거 같아?
음.
완전 꾸덕한데? 아우, 이거 맛없어.
샐러리가 있어서 자기 안 좋아하겠다. 진짜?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아유, 잘 먹는다. 그랬다, 그랬다. 잘 먹었다. 날씨 완전 좋아. 맛있어. 여기 제가 좋아하는 곳인데 여기서 놀려고요.
Yeah. So it should be great. I bet you that what's going to happen is she had to work.
네, 피클 축제 갈 거예요.
So silver does a little bit more soak, so it'll clean it a little bit more. And then it also cleans the underbody and the wheels. Okay.
드디어 세차라니. Wow. Wow, wow, wow. 더.
진작 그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했어? 그래, 비가 많이 오잖아.
<laughs> 그건 맞아. Wow. 요. 아, 색깔 바뀌는 거 신기해.
와.
여기도 나름 빌딩 숲이야, 그지? 재밌어 보여. 와, 사람 진짜 많아. Wow. <laughs> Sign up해서 받았어요. 사람 진짜 많아. 자기도 피클 먹어봐. Wow. Fried pickle. 자기도 줄 서. 남편이 없어졌는데 남편 어디 갔냐면요. 있습니다. 우리 남편. 피클을 먹겠다는 집념 의지. <laughs> 다이어트 하신다면서.
<laughs> 어때? 어때 자기?
못 먹겠다.
<laughs> 얼마 했어?
7달러.
아씨.
튀김 피클이 더 맛있겠다.
튀김으로 먹어야 돼. 야, 근데 여기 피클 진짜 짜가지고 어떻게 먹지 사람들? 저희는 트조에 왔어요. 자.
화장실.
화장실? 계란? 계란 두 개 정도 사야 되지 않을까?
두 개 다 먹겠나?
아, 하루에 우리가 왜냐면 자기가 세 개 먹고 두 개 먹잖아, 일단? 아침에만? 그럼 다섯 개는 아침에 기본이야.
두 개를
두 개 사자.
이게 large와
어, 그렇게. 피클이다, 피클. 방금 다녀온 피클.
Strawberry 있었네.
어, 나 이거 honey. 나 honey 좋아해. 아, honey가 있었네.
나 이거
전 이거요.
나 이거
그래. 역시 딸기 좋아해. 나 끝이야. Honey 하나 샀어. 가자. 김밥 없다. 김밥 저쪽에 있어, 자기야. 여기.
김밥 가지 말까?
어. 다이어트 망하는 지름길이야.
산다.
근데 김밥이 안 그래도 없다, 근데. 진짜 결제합니다. 시원해 보여, 애들. 와.
알아? 그거 뭔지 알지?
어, 윌리를 찾아라.
어.
월리를 찾. 야, 사람 진짜 많다. Wow. 왜 안 하지? 아! 와! 야, 여기! Quality! 아니, quality! 우와! 야, 아니! 와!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와, 진짜. 야, 너무 예쁜데?
Day that we met, never forget. I knew from the moment she spoke that she was destined to be my favorite regret. And all through the years, the joy and the tears, we shared as the greatest of friends. But she was destined to be my favorite regret.
Well, each moment we spend, I've been almost content just to talk to her all through the night. But a part of me mourns what will never be born.